야, 드디어 장마가 시작되는 모양입니다. 어제는 밤새도록 비가 왔습니다. 그 아침 다섯 시 새벽까지 천둥 번개를 동반한, 아, 깜짝 놀랐어요. 하루 종일 치더라고요. 비 온 흔적들이 이제 곳곳에 보이고, 아, 황도이장 좋아하는 이제 산딸기 드디어 이제 이렇게 나왔습니다. 한 며칠 있으면 이제 열매 맺기 시작하겠네요. 오, 산딸기로 지난번 했는데 이걸로 잼을 하시라는 분도 계시고, 그 술을 담으라 하시는 분도 계시고, 그 어떤 거를 하면 좋을지 한번 해주시면 제가 검색해서 산딸기로 요리 한번 하겠습니다. 산딸, 한도에는 산딸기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. 보세요, 나오는 거 아시죠? 특히 여기는 정상 부근이라 어, 아주 당도가 높아요. 음, 지금은 이제 비도 와서 많이 당도가 높을 것 같아요. 이 요리하는 법 알려주시면 제가 맛있는 먹겠습니다.
휴대폰도 한번 찍어주세요.
네. 아우, 또 좋은 게 황도 좋은 건 이제 이런 거예요. 이제 날씨가 덥잖아요. 날씨가 더우면 바위에 물이 있거든요. 그러면 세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세수를 이렇게 해서 보세요. 물 있잖아요. 물 있으면 이렇게 잡아야 되나? 이렇게 잡아야 되나? 아침에 참 이발했습니다. 지금 괜찮지 않나요? 실물 정말. 영상을 담았어야 되는데 못 담았어요. 시원하죠? 너무 더워서 머리를 감았는데 아주 이쁘게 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세수를 이렇게 하면 돼요. 아이고, 아, 이거 황도 먹는 물인데 이거 다 하면 안 될 텐데. 아, 시원하다. 해무도 좀 들어오고요. 해무도 들어오고 아주 상쾌한 날씨입니다. 막 녹음이 더 짙어질 것 같아요.
그래도 장마 오면 많이들 걱정하셨잖아요. 태풍도 오고. 근데 이제 집이 있으니까 안심이더라고요. 그리고 일단은 누수가 없어요. 부실공사 아닙니다. 정성껏 져서 그런지 몰라도 집이 아주 아늑하고 훈훈합니다. 몸이 어떻게 다 젖었니, 황도야? 어? 어디서 뭐 했길래? 황도야, 즐거웠어? 산책? 달래야, 산책 즐거웠니? 어디까지 갔다 왔어? 니들 참 보고 싶댄다, 야. 응? 우리 황도의 특징. 어우, 어우, 어우. 그 달래, 그 물 먹어야지. 너가 거기 철봉 앉으면 어떡하라고. 응? 말은 잘 들어. 아, 황도달래 쥐잡기 놀이가 시작됐습니다. 과연 잡을 수 있을까? 참 이 지역은 망개나무가 많아요. 망개로 지난번에 알려줬는데 우승민 씨가 이걸로 저기 초밥을 만들려고 그러더라고요. 초밥을 여기다 김밥처럼 이렇게 싸면 이쁠 것 같아요. 얘들아 이제 가자. 점심 먹어야지. 가야지. 가자. 가자. 아, 시원하다 바람. 황도 목욕탕에 왔습니다. 어휴, 어휴, 끝났어?
야, 저 멀리 해무 들어온다. 응? 시원한 날씨네.